안녕하세요, 산야초나라입니다. 산 골짜기 바위에 고드름이 달려 있습니다. 날씨가 참 춥습니다. 오늘은 항암에 특히 좋은 효능이 있어서 식도암이나 위암, 유방암 등의 치료 효과가 있는 그런 약초입니다. 바로 이 골짜기 옆에 껍질이 이렇게 벗겨지는 것이 특징입니다. 다래나무입니다. 이 다래나무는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. 참다래, 또 개다래 등 여러 종류가 있고 다른 나무를 타고 이렇게 자랍니다. 그래서 덩쿨성 식물입니다. 이렇게 껍질이 벗겨집니다. 지금처럼 겨울철에는 이 줄기와 뿌리를 약재로 사용을 합니다. 또한 봄철에 부드러운 순은 나물로, 또 열매, 잎, 전초를 약재로 사용을 합니다. 이 줄기와 뿌리를 약재로 사용을 할 때는 이 말린 줄기 십 그램을 달여서 복용하고, 또한 특히 간 기능 이상으로 얼굴이 노랗게 뜨거나 몸이 부었을 때는 이 말린 뿌리 삼십 그램을 달여서 복용합니다. 이 다래나무에는 비타민, 유기산, 당분, 또 단백질이나 인, 나트륨, 칼륨, 마그네슘, 칼슘, 철분, 또 카로틴, 비타민 씨 등 다양한 성분들을 함유하고 있어서 이 항암 식품으로 인기 약초입니다. 이처럼 이 다래나무는 항암에 좋은 효능이 있고 식도암이나 위암, 유방암, 관절염이나 골다공증, 해열, 이뇨 등 다양한 효능이 있습니다. 또한 간 기능 개선에도 좋은 효능이 있고 위염이나 관절염, 신경통 등에도 좋은 효과가 있는 다래나무였습니다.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